이건 내가 <목소리> 야, 이거 넣어 주 이거 해야 가지고. 오, 다 오. 티이야티이야이거 이거 진짜 나오네. 와장난한데 근데 이게 그 픽셀이 깨져 가지고 그뚝뚝떡떡떡 떡. 아, 스케일 로내가이 근데 이 사람은 뭐야? 저 뒤에 민경씨 이거 걸리는데? 야, 좀 이거 달을 이거 바꿀 돈으로차 내비게이션 맞고 <목소�« <목소리나> <근데> <목소리나> 너 화면이 아, 화면이 이렇게 움직이면 안, 딱 안, 따라가는데? 안 따라가. 음. 가까 아딱 따라가는데? 아, 어, 어, 흐릿해졌다. 제가 네, 네. 아, 있는 오. 쪽으로 네. 와서 찍어야 아, 더잘 찍힐 아, 것 같은데? 이쪽으로. 그거 찍어봐. 뭐야? 그렇죠, 그렇게. 아, 너무 좋 어, 좋다. 아, 진짜, 우리 편입니까? 형님, 왜 그랬어? 왜 맞았어? 마커가 자, 너무 세다 야, 이나면 지금 껄쩍 헤가지는 거야. 그니까, 그쵸? 얘를 지를드려오 이게 제일 마음에 <놀람>